슬픔으로 후련할 때까지 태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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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았다면 남김없이 태워도 돼. 후련할 때까지 살다가.
어, 진짜 대박이다.
나는 주만 높이리. 결코 내 맘 변치 않네. 아, 세상 모든 권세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나의 충성과 내 헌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우리 같이 할까요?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나 찬양하리.
God bless you.
God bless you.
Thank you.
노래 잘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형 불러도 돼요?
그래, 쇼. 아우.
감사합니다.
그래.
What's your name?
Joseph. My name is Joshep Butso, born in Ohio and raised in Georgia. 한국 이름은 최준섭이라고 합니다. 4 years ago, first time I came here was to study Korean. Although I was born in America, when I'm in Korea, I feel like I have purpose. It's where I belong. Korea is home now. One of the reasons why I started to busk was to share the gospel through music, but also to challenge them to use the talents that God has given them to spread the gospel.
눈부신 햇살 저 하늘 넘어 내게 주어진. Here we go. 자. 내 안에 기쁨의 노래 멈출 수가 없네. 주님의 사랑.
저는 한국에 작년에 이사했어요. 그때부터 좀 힘든 일이 많이 경험하고 있어요. 돈 좀 부족하게 되었고 외로웠고 지금도 힘든 일도 아직 있어요. 근데 어려움 가운데 진짜 하나님을 만났어요. 여기 있는 사람 중에도 지금 힘든 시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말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그것보다는 예수님 믿으세요. 진짜 많이 도와주실 거예요. 진짜 진짜 제가 경험했으니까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진짜 살아 계시는 분이십니다. A lot of people are probably curious as to why I chose Korea to spread the gospel. But one thing is, as Christians, we're all supposed to spread the gospel. So I believe it wasn't me who decided to come and spread the gospel in Korea, but God chose Korea specifically for me.
아, 찬양 진짜 은혜 많이 받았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요, 사랑. 감사합니다. 예수님 믿으신가요?
잘 안 믿지 않는데.
아, 기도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You better get it. Woo. 아멘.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아멘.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한국말을 유창하게 하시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에 걸음이 멈춰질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 잘 부르시고 곳곳에서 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감격이었어요. 정말 다윗처럼 사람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지금 바라보고 있구나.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는 분 처음 봤어요, 진짜. 저분처럼 하고 싶어요, 저는.
아무 이유 없이 자유하고 기뻐하는 거 보면서 아, 저렇게 기뻐할 수 있구나. 신앙이라는 건 좀 저런 모습 아닐까. 그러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 너도 믿었으면 좋겠고 내가 이렇게 기뻐하니까 너도 기뻐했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 그래서 저 친구 볼 때마다 행복해요.
복음, it's the good news. And because it's good news, it's something I want to tell everybody. I want people to know the good news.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아멘. 나는 예배하네. 주님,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주님께 영광을 돌립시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